자, 14번입니다. X는 1, 2, 3, 4, Y는 2, 3, 4, 5, Z는 3, 4, 5 <coughs> 이렇게 있는데 함수 F는 X에서 Y로의 함수고 함수 G는 Y에서 Z로의 함수래. 또 F는 1대1 대응이래. 그리고 X와 Y의 교집합 보면 2, 3, 4네, 2, 3, 4. X가 2, 3, 4일 때는 GX, 즉 X에서 G의 함수값, 그 다음에 X에서 F의 함수값의 차이가 항상 1이래. 자, 우선 이걸 표시해 볼게요. 1, 2, 3, 4, 2, 3, 4, 5, 3, 4, 5. 자, F는 1대1 대응이야. 지금 대상이 2, 3, 4인데 그럼 여기 중에 하나씩을 찍을 거라고. 하나씩을 찍어. 그러면 이 함수값이 F의 2, 3, 4에 대한 함수값이 하나씩 시키니까 이 세 개가 있을 거라고. 그러면 이거에 대응되는 GX, 즉 X에 대한 함수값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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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 돼. 1 차이가 나게 됐으니까 이 요 값보다 1 큰 값들이 하나씩 대응되게 된다고. 그러면 이 원소가 3개니까 여기에 3개 대응되고 당연히 여기도 3개 대응되기 때문에 여기는 3, 4, 5가 찍힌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G, F, X의 치역은 <laughs> 뭐가 되느냐? <coughs> FX 4개 찍히겠지. 전체 뭐 1까지 하면 1까지 찍히는데 여기서 대응되는 거에 그 중에 3개는 여기에 3개랑 연결되기 때문에 함수가 치역은 Z가 되는 게 맞아. 자, 그러면 여기가 3, 4, 5가 찍혔으니까 여기서는 fx 값은 하나씩보다 작으니까 얘는 2, 3, 4가 찍혀야 되는 거야. 누구? 2, 3, 4의 대응 값들은 함수값은 2, 3, 4만 된다고. 그래서 뭐가 결정이 되냐면 1은 무조건 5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5가 찍힌 값을 말하는 거지. 5가 찍힌 값은 무조건 2 이상이라 그랬는데 <coughs> 5가 찍힌 값이 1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지. 이건 맞고. <coughs> 자, 그럼 F1이 5라고 결정돼 있으니까 5야. 그럼 G2는 5보다 작다고. 그러니까 G가 찍을 수 있는 거는 3, 4, 5 중에 찍을 수 있는데 5는 못 찍는다고. 그럼 3, 4 중에 찍겠지. 그럼 G가 3을 찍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F2는 그거보다 하나 적은 걸 찍어야 되기 때문에 F2는 2를 찍어야 돼. 그러니까 F2가 2를 찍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F3은 나머지 3, 4 중에 찍어야 되지. 그럼 만약에 3이나 4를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G가 아까 3이라고 가정을 했는데 3보다 크거나 4보다 커야 되니까 모순이 생기지. 그래서 G는 3을 찍을 수가 없어. 그래서 G2는 4를 찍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럼 자연스럽게 F2는 뭘 찍어야 되느냐? 3이 찍힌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 다시 해보면요. 1, 2, 3, 4 다시 표시를 해볼게. 2, 3, 4, 5, 3, 4, 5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G2가 4를 찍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면 F2는 3을 찍어야 돼 무조건. 1은 5를 찍었었어. 됐죠? 그러면 여기 4니까 F3은 4보다는 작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찍을 수 있는 건 F3은 2를 찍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F4는 4가 됩니다. 됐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 저기 체크할 텐데 이거 다 그릴 필요 없이 이제 G를 물어봤지. G는 4잖아. 그러니까 4일 수밖에 없다고. 그 다음에 F4는 마찬가지로 4를 찍었기 때문에 4 더하기 4는 8이 돼. 그러니까 6이 되는 건 만족하지 않아. 그 답은 기역만 됩니다.